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. 오늘은 두릅으로 스테이크를 만들겠습니다. 두릅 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두릅을 감싸고 있는 껍질은 손으로 제거해주세요. 그리고 밑둥은 칼로 잘라주세요. 줄기가 두꺼우면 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내어주세요. 소스를 만들겠습니다. 설탕 한 숟가락, 다진 마늘 반 숟가락, 간장 두 숟가락, 식초 한 숟가락을 넣고 섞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버터 두 숟가락을 넣고 두릅을 구워주세요. 약불로 구우시면 됩니다. 두릅이 숨이 죽고 익으면 양념장을 넣고 중불로 졸여주세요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